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거룩한 주 예수님을 부르시고 초청하여 예배 자리에 나오게 하심을
아, 앞자리는 좀 부담스러운데 뒤에 가서 앉아야겠다. 부시럭 부시럭 부시럭. 응?
여기 앉게?
아, 오늘 왜 이렇게 설교 말씀이 길어. 어, 전화 왔네.
예배 중인데?
<coughs> 아우, 아우, 목 아파. 좀 마셔야지. 아,
그거 마시게?
아우, 지루하다. 좀 나가야지. 아유.
어딜 가?
어, 태훈아, 여기서 뭐해?
아, 나 예청지기에 제보할 거 생각하고 있었어.
어, 예청지기가 뭐야?
여기서 예청지기란!
여기서 예청지기란 예청의 일원으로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공동체가 되기 위해 건의할 것들이나 칭찬하고 싶은 것들 혹은 나누고 싶은 티엠아이를 제보하는 것입니다. 매 주일 열두 시 삼십 분부터 네 시까지 열려 있으니 언제든 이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나도 할 수 있는 거야?
어, 이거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야.
어, 나도 그럼 할래.
오빠 이거 작성해.
음.
잘했어요, 감사해요. 사랑 먹고 쏘호쏘호. 칭찬꽃이 활짝활짝. 힘들어도 괴로워도 서로 서로 고운 말 주고받고 어쩌다가 실수해도 서로 서로 마음이 나누지요. 먹고 쑥쑥. 와우!
저희가 뭐지? 다 한 주에 못 외울 수 있는데.
있는 이규환이라고 하고요.
음.
저는 청소년 상담사로 일을 하고 있고.
안녕하세요. 저는 새가족 헬퍼 유현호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새신자에서 간식을 담당하고 있는 신현규라고 합니다.
네, 아, 안녕하세요. 저는 새가족에서 리액션 담당 일을 맡고 있는 이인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도 새가족에서 리액션 일을 담당하고 있는 이지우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새가족에서 기도를 담당하고 있는 박수연입니다.
와,
안녕하세요. 저는 새가족반에서 댄스를 담당하고 있는 이현우입니다.
와. 저희, 저희 새가족 책에 있는 걸 좀 찾아봤는데요. 어디였죠? 책에 어디 부분이었죠? 같이 찾아주시겠어요?
제 책이 아니어서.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네. 읽어주시겠어요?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가 내 안에 살고 또 내가 그 안에 살면 그는 많은 열매를 맺게 될 것이다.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아까 이거를 얘기했었거든요, 다 같이. 그래서 수연자매가 어, 어느 정도 생각해 놓으신 게,
어, 예수님이 포도나무고 <laughs> 저희가 가지인 것처럼 저희 가지에서 새가족 분들의 가지를 또 치는 형식으로 저희가 또 다른 포도나무의 나무가 되자라는 의미로 이 말씀을 뽑았습니다.
네. 네.
그 맞다. 오늘 우리 회식, 음, 회식 맞
네, 오늘은 회식이 있습니다.
새성당으로 갑니다.
네.
네.
저희 보드게임도 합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한 주 동안, 어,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저희가 담당한 새가족 분들께 연락을 간략하게 하고, 네. 어, 친분을 쌓으려고 노력하지만, 네. <laughs> 노력합니다. <laughs>
저희가 이제 새로운 분들이 오시고 그분들이 이제 새롭게 정착하는 데 있어서 아무래도 저희의 역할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그 목장에 배정됐을 때 그 목장 리더분들의 역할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희도 생각하거든요. 아무래도 리더분들께서 좀 더 신경 써주시고 새 신자분들 오셨을 때 좀 더 챙겨주시고 그렇게 해주시면은 저희가 지금까지 했던 모든 것들이 더 의미가 있지 않을까라고 저희도 생각하고요. 항상 그렇게 같이 협력하는 관계에서 항상 저희를 도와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또 있으세요?
새가족 분들이 오시면 인사만 해주시고 잘 적응하실 수 있도록, 네.
그게 예시인 거죠.
네?
인사 예시가 이렇게.
아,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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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그냥 한 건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근데 너 왜 너가 땀을 흘리고 있는 거야?
저 원래 땀, 땀 많아요.
어, 일단 저희 새가족의 제일 중요한 기도 제목은 새가족분들이 오셨을 때 저희 교회에 잘 적응했으면 좋겠다는 게 제일 중요한 기도 제목이자 저희의 한 가지의 제목인 것 같습니다. 비전은
어, 비전이 어떤 게 있을까요?
비전이요.
비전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저희의 비전은 음, 아무래도 지금 저희 청년부가 좀 더 많은 분들이 오- 오셔서 하나님의 뜻을 전, 저희가 이제 전달할 수 있고, 그리고 그 가운데서 저희가 하는 역할이 이 많은 사람들, 그 청년부가 확장을, 아, 말, 말이 꼬여서
성령 충만한 네, 새가족. 네. <laughs> 그리스도의 성령 충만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게 목표입니다.
아니 헬로 말을 아까 뭐 꼬인 걸 다시 해봐.
네.
그럴까요? 잠깐만요. 이 주제가 뭘까요? 부서의 비전. 어, 저희 부서의 비전은 아무래도 저희가 이제 새신자분들을 담당하고 있고, 새신자분들이 저희 교회에 잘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역할인 만큼 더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저희 새신자 교육을 잘 받고서 잘 그 적응하셔가지고 청년부가 좀 더 크게 부흥할 수 있는 그런 저희가 그런 감초 역할이 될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는 것이 저희의 비전입니다.
예.
사순절 마음의 기도 잘 드리고 계신가요? 예청의 소식 시작합니다. 지난주 김동원 리더 목장에 헌금 특송이 있었습니다. 예청의 쾌걸 근육맨 김동원 리더와 목원들의 파이팅이 듬뿍 담긴 특송, 많은 은혜가 되었습니다. 매번 시끄럽다고 생각했던 이태현 총무님도 특송할 때는 또 진지하게 임하는 모습, 의외의 포인트였는데요. 그런 태현 총무를 카리스마로 압살하는 동원 리더님, 이번 말파의 부리더로 섬기시던데 리더님과 함께 게스트분들을 멋지게 섬겨주신 모습 기대하겠습니다. 지난 주일부터 일 층 로비에서는 은혜의 서적을 다음 세대에게 전달하는 프로젝트 늘품 홍보가 시작되었습니다. 목요철야 예배 홍보에서 시작해서 각 교구별로 홍보 영상이 전달될 만큼 많은 홍보와 참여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우리의 신앙이 세워지기 이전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 또한 많은 시련과 고난 속에서 주님을 갈망하고 소망하며 견뎌온 지난 은혜를 작디작은 책 한 권에 담을 수 없겠지만 우리 각자에게 주어질 선배들의 믿음의 유산과 그 은혜를 기대하며 우리도 기도하며 준비하는 건 어떨까요? 계속해서 알파 신청 접수 중입니다. 교회 여러 사역 중 가장 많은 헬퍼가 참여하는 중요한 행사인데요. 청년교구는 현재 남자 형제가 많이 모자르다고 합니다.
알파를 아직 수료하지 않은 스무 살 새내기 및 기존 청년 성도 여러분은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알파엔 참여하는 게스트를 위해 들어가는 입구에서부터 환영하고 안아주고 축복하고 밥도 다 떠다주고 물 안 먹어도 되는데 비어있으면 채워주는 과잉보호의 현장인데요. 그런 프로그램이 어딨냐고요? 진짠데 한번 참여해보시길 바랍니다. 지난주 목요일엔 목요 리더 모임이 있었습니다. 한창 꽃이 피고 따뜻해지는 나른한 삼월의 봄내음 속에서 많은 리더분들이 찾아와 함께 기도하며 나눔을 갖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벌써 이천이십사 년도에 일 분기가 마무리되어가는 지금 상반기 목장도 절반이 지나가고 있는데요. 각 목장과 부서 그리고 우리 청년교구 전체를 놓고 낙타 무릎에 기도를 드리는 리더 모임, 이 모임을 통해 부흥의 씨앗이 심겨 더 커져나갈 청년교구를 기대합니다. 혹시나 헷갈려 하실 성도님들을 위해 삼월 일정을 간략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광고가 방영되는 삼월 이십사일은 종려주일. 여기서 종려주일이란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여 유대인들이 종려나무 가지로 맞이한 날이고, 내일 월요일부터 한 주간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묵상하는 고난주간입니다. 예수님의 살과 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셨음을 감사하며 성찬식도 드렸을 테죠. 다음 삼월 삼십일은 예수님의 부활을 기념하는 부활주일로 드려집니다. 그리고 삼십일일 예배 이후 저녁부터 사월 삼일 저녁까지 부흥성회가 있습니다. 가장 많이 참여한 목장에게는 자그마치 이십만 원의 최다 참여 목장 시상이 있다고 하는데요. 많이 참여하셔서 은혜도 나누고 기도로 뜨거워지는 예청이 되어봅시다. 오늘의 브이로그는 새가족부였습니다. 다른 부서와 달리 새가족부는 헬퍼분들의 헌신과 수고가 리더 못지않게 커서 예청 영상국 최초 토크쇼 방식으로 진행해보았는데요. 혹시 좀 이상하셨으려나요? 사람은 무엇이든 첫 경험은 떨리기 마련입니다. 사랑하는 사람과의 첫 만남, 입학식 첫날, 처음 먹어보는 음식을 마주하는 순간, 그 중에서도 제일은 우리의 영원한 생명 되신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처음 만나는 순간이 아닐까요? 예수님을 마음에 받아들이도록, 그리고 청년교구에 무사히 안착해서 하나님 사랑, 이웃사랑을 실천하며 청년교구에 남을 수 있도록 새가족 부장님과 헬퍼분들의 진심 어린 기도와 헌신, 우리에게는 어쩌면 당연해 보일 수 있는 하나님과의 순간이 새가족분들에게 첫 경험으로 다가와 예수 나의 첫사랑 되시네 하고 찬양할 수 있는 우리 예청교구가 되길 소망합니다. 이렇게 지난 일월 십사일부터 이어진 부장단의 브이로그가 대망의 막을 내렸습니다. 여러분, 우리 청년교구 각 부서의 사역에 대해 어떻게 느끼셨나요? 각기 다른 모양과 활동을 취하지만 결국 그 중심에는 우리의 영원한 소망 되신 하나님, 예수님을 갈망하며 진정한 예배로 섬기도록 헌신하는 부서, 그리고 그 중심의 부장님들을 보았는데요. 저분들이 툭 틀나서 저 자리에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도 기도하고 헌신하며 하나님의 때를 기다린다면 하나님이 주실 달란트를 갖고 행복한 동행을 할 수 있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기도하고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총무님들 마저 전해주실게요.